안녕하세요, 피노입니다. 이번에는 럭키블럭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저의 오늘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방송에다가 스크립트까지 써서 렉이 좀 많이 심합니다. 네, 럭키블럭 확인했고요. 이렇게 야간투시 포션. 이 잔티블럭 왜 있냐면 제가 잘못해가지고 네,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은 과연? 네, 여러분. 네, <laughs> 네, 죽을 뻔했어요. 네, 자고 일어나서 합시다. 네, 일어났고요. 방금 전에는 참 정말 힘들었습니다. 이 스켈레톤이 아직도 있네요. 껐다가 다시 켭시다. 네, 이제 조금 사라진 것 같습니다. 다시. 오, 럭키 소드 다이아몬드 3개. 네, 럭키 소드. 이 정도면 이제 난이도 껐다 켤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. 과연? 당근. 네, 일반적인 당근이. 한번 4개 한 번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거 네, 여러분. 몬스터가 정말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 네, 다시 잤다가 일어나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제 운빨이 안 좋았다니. 한번 다시 한번. 뛰어! 럭키블록 한 개가 아닌데? 럭키블록이 실종됐어. 하하하. <laughs> 네, 여러분. 여기 조금 이번에도 안 좋은 게, 오, 이번엔 좋은 게 나오는데. Lucky sword, lucky sword, lucky sword만 지금 2개예요. 아, 진짜 너무 안 좋았어. 여기서 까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네, 네, 광물 다시 한번 나왔고요. 생선 파티야, 생선. 야, 여기가 명당이네. 왜 몬스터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.
몬스터가 여기는 나오는 것만 나오는 것 같은데 동굴에서 해도 괜찮겠죠? 동굴에서 해도 뭐 몬스터가 나오진 않겠지. 네, 에메랄드가 나왔습니다. 에메랄드. 생선이 너무 많아요 지금. 뭐야? 네, 멀미에다 구석이 걸렸어요. 멀미 투야. 안 돼. 으아. 너무 심한데? Lucky potion. 네, 왜 안 마셔지죠? 아, 맞다. 럭키 포션은 먹고 있을 때, 배고픔이 조금 달아야지 할 수 있대요. 네, 일단 멀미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도록 합시다. 너무 심한데요? 끝까지 키워봅시다. 심해지고 있어. 멀미가 지금 너무, 네, 멀미 타고 있습니다. 빨리 lucky potion이 두 개가 나왔다는 건 좋은 뜻이겠죠, 여러분? 네, 좋은 뜻이죠. 이렇게 그닥 좋은 게 나오는 것 같진 않습니다. 오, 럭키 소드 두 개. 네, 지금 앞도 하나도 안 보이고, 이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설마 나의 템이 다 날라간 건 아니겠지? 템이 다 없어지진 않은 것 같아요. 네, 야간 투시 포션 하나를 먹어봅시다. 여기 럭키 소드도 있고, 이것도 있고, 다이아, 다이아. 저 이걸 하고 한번 보스랑 한번 싸워볼까요? 보스랑 <laughs> 싸우는 건 조금 그렇겠죠? 네, 여기는 좋은 자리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. 믿을래? 힘을 줘! 과연 이번에는, 아, 대체 왜?
멀미가 너무 심해요. 럭키 포션을 얼른 먹어야 되는데. 아, 피 달면 이렇게 먹어주지 않을까요? 아, 피라도 달게 놔둬야 돼. 너무 심하다. 네. 멀미가 너 정말 심한 것 같아요. 너무 심한데? 네, 럭키 포션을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배고픔이 질 때까지 한번 기다려봅시다. 네, 배고픔이 안 차는 것 같으니까 그냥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여태까지 럭키블럭 안 까고 뭐 한 거였죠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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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, 어머. 먹어지지가 않아요! 아, 꼭 허기져야 되나? 미치겠다. 오, 더 걸렸었어. 빨리. 허기졌다. 오, 성급함도 붙었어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나에게 럭키 소드가 있잖아. 힘이 안 붙었어요, 여러분. 자, 내가 죽을 것 같아. 왜 안 죽어? 좀비 하나도 상대를 못했어. 아, 정말 강한 것 같아요, 이게. 많으면 버프가 너무 많아서 점프가 안 눌러집니다. 있는 버프는 다 눌러진 것 같아요. 성급함도 붙었고 별게 다 붙었어요. 체력 신장 2에다가 흡수 2 여러가지 많이 붙었네요. 이래서 마크랑